자, 보자 얘들아. 자, 큰 번호 3번 가보도록 하시겠습니다. 자, 이거는 별표 3개 주고 시작합니다. 왜? 3학년까지 나오는 내용이에요. 자, 3번의 내용은 선생님 그러면 이차함수가 나오나요? 아니, 이차함수가 아니고 맥시멈과 미니멈에 대한 얘기야 라는 거예요. 최대와 최소. 이 최대와 최소는 미분에서 엄청 나오는 애들이야. 1학년 때도 엄청 중요한 애들이야. 자, 그러면 최대 최소라고 얘기했을 때, 자, 얘들아 하나만 생각해보자. 우리 반에서 키가 가장 큰 사람 하게 되면, 정우야 너 키가 몇이야?
78.
태규가 한 80 되나?
될걸.
그럼 태규가 가장 커 라고 얘기할 수 있다. 그러면 우리 입장에서 키의 최대값은 누구야?
네.
태규라고 얘기할 수 있죠. 근데 애들이 우리밖에 없어? 더 넓게 보면 지구상 전체라고 얘기할 수도 있잖아요. 그렇잖아. 그러면 지구 전체였을 때는 최대가 다른 사람이 하나를 가져가겠지. 가장 키가 큰 사람. 2m 몇 이렇게 가져갈 거 아니야. 자, 그러면 최대값이라는 거는 반드시 하나는 존재할 수 있겠네. 최대가 둘이 된다는 얘기할 수 있어요, 없어요? 없지. 뭐 같으면 최대가 두 개라고 할 수 있겠지만 그런 상황이 아니라면 최대값은 반드시 하나가 존재합니다. 최소값은 반드시 하나 존재합니다. 그걸 찾아주세요. 자, 간단하게 얘기하자면, 자, 생각을 해보도록 하시겠습니다. 자, 선생님이 이렇게 얘기했어요. 선생님, 반드시 맥시멈 또는 미니멈이 존재합니다 라고 말씀하셨죠? 그래, 얘기했는데 선생님, 그러면 첫 번째 내가 1차 함수 얘기할게요. 1차 함수. 아, 그래, 1차 함수가 있었구나 얘들아. 자, 1차 함수는 기울기가 총 양수일 때, 음수일 때, 0일 때 세 가지가 존재하죠. 자, 그럼 일반적으로 기울기가 양수인 1차 함수를 딱 그려놨어요. 얘는 최대 최소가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없죠. 왜? <clears throat> 선생님 직선을 이렇게까지만 그렸어도 얘네들은 계속 쭉쭉 쭉쭉 길어지는 친구들이니까 최대값이 존재해, 안 존재해?
존재하죠.
안 존재하지. 안 존재하지. 선생님, 1차 함수에 들어가는 x값을 실수 전체라고 얘기한다면 최대 최소가 존재해 안 존재해? 안 존재하지. 근데 만약에 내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들어갈 수 있는 x의 범위에다가 제한을 딱 걸어버렸어. 그러면서 저 양끝을 A, B라고 얘기하는데, 자, 잘 보세요. 자, x가 A, B 사이에 존재했을 때 최대 최소가 존재할까요? 안 존재할까요?
존재해요.
안 존재하죠. 안 존재하죠.
뭐요?
봐봐. 저쪽 끝이 A야? A야? 내가 달려가. 근데 나는 아무리 X가 A에 달려가도 A에 닿을 수 있어 없어? A가 될 수 있어요 없어요? X가 아무리 A에 가까워져 봤자 A 자체가 될 수 있냐고. 없잖아. 그러면 나는 저 그래프에서 A 초과 B 미만의 X값을 아무리 대입해도 요쪽 양끝은 채워질 수 있어 없어? 없잖아. 니네 지금 최소값을 요 점이라고 생각해서 최소값 존재하고 최대값을 요 점이라 생각해서 최대값 존재합니다라고 얘기하는 거 아니야. 근데 여기 A, B가 못 들어가면 여기에 채워져 못 채워져? 못 채워지잖아. 그럼 이 범위에서는 최대값 최소값 존재해요 안 존재해요? 안 존재하죠. 생각해봐봐. 내가 X인데 저 끝이 A야. 계속 A에 가까워져는 가. 그럼 계속 내려가지. 내려가지. A에 닿을 수 있어 없어? 못 닿잖아. 그럼 계속 내려가는 거 아니야. 아니 계속 내려가고 있는데 최소가 있다고 얘기할 수 있어 없어? 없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하면 최소 최대가 생길까? 내가 만약에 이번에는 노란색으로 여기다가 등호를 딱 붙였어. 그 X가 이제 어디까지 갈 수 있다는 거야?
A.
A에 딱 갈 수 있다는 거지. A에 딱 갔어. 그럼 결과가 뭐가 나와? FA, FA. 그럼 FA가 뭐가 돼? 가장 낮은 값이 돼버리는 거잖아. 그러니까 FA에서 최소가 존재합니다 라고 얘기할 수 있어 없어? 있겠죠. 최대 존재합니까? 아직까지는 최대 존재 안 하죠. 만약에 내가 최대를 존재하게 만들고 싶어? 등호를 넣으면 되는 거야. 아, 그러면 1차 함수 입장에서 첫 번째 x에 제한을 안 줘. 그럼 최대 최소가 있어 없어? 없어. x에 제한을 줘. 그때도 조심해야 돼. 초과 미만인 상황에선 최대 최소값이 없어. 이상 이하야지만 최대 최소값이 있어. 선생님 이런 거는요 라고 얘기해서 플랫하게 x축과 평행한 애를 줬어. 선생님 그럼 얘는요? 얘는 최대값 최소값 다 동일하잖아. 하나 값밖에 없으니까. 그럼 얘네들은 굳이 얘기하겠냐 안 하겠냐? 안 하죠. 얘네들은 최대값이 뭡니까? 얘인데요? 최소값이 뭡니까? 그냥 이 값이에요. 이게 y는 4라고 얘기해보자. 최대값 누구야? 4. 최소값 4요. 범위를 제한을 두든 말든. 근데 이런 얘기를 하겠어 안 하겠어? 안 하지. 다 같은 값인데.
자, 그럼 1차 함수는 최대 최소 얘기하는 게, 아, 너 범위도 얘기를 좀 해줘야 되겠구나. 누구의 범위요? X의 범위를 얘기를 해줘야 되겠구나 라는 거야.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자, 우리의 메인이 이차함수가 왔습니다. 그럼 이차함수가 그려지는데 이차함수는 그림이 몇 가지? 기본적으로 두 가지. 어떻게 두 가지? 아래로 볼록, 위로 볼록 두 가지. 근데 얘네들은 쭉쭉 늘어나고 쭉쭉 줄어든다. 야, 그럼 이 두 가지 상황 보시게 되면 알아. 야, 얘네들이 계속 올라가는 애들이니까 야, 이차함수는 최대값이 존재하겠니 안 존재하겠니?
없어.
없죠. 계속 올라가는데 최대값이 존재하지 않잖아. 최소값은 존재할까 안 존재할까?
좋지.
어디서 존재할까요?
꼭지점.
그치. 꼭지점의 y좌표가 여기 상황에서 <coughs> 꼭지점의 y좌표가 뭐가 돼? 최소가 나오겠다는 거야. 아, 그러면 선생님 이차함수는요, x값에 제한이 없을 때, 오케이? x값에 제한이 없을 때 최대가 없고 최소만 있을 수 있어요. 또는 최대만 있고 최소가 없을 수 있어요. 즉 최대 최소 중에 하나는 존재하는데 나머지 하나는 존재 안 합니다 라고 얘기할 수가 있는 거야. 여기까지 따라올 수 있겠니? 그런데 1차 함수와 마찬가지로 범위에 제한을 준다면, 자, 범위에 제한을 준다면 또 얘기가 달라지겠죠. 자, 그러면 이 최대 최소를 할 때 일단은 이차함수 입장에서 가장 첫 번째 확인해야 될 게 누구? 꼭지점이라는 건 당연한 얘기겠지. 자, 그러면 우리는 198페이지 보시게 되면 198페이지 밑에 바이블 포인트라고 나와 있는 거 보세요. 자, 어디서 최대값을 갖는데 최소값은 없습니다. 최소값을 갖는데 최대값은 없습니다 라고 198페이지에 잘 써져 있어요. 자, 그러면 내가 여러분들한테 그냥 바로 다이렉트로 가자. 자, y는 마이너스 x의 제곱 더하기 7x 마이너스 10의 맥시멈 또는 미니멈을 구해주세요 라고 얘기를 하는 거야. 그럼 구해야 돼. 근데 어떻게 구할 거야? 풀어? 선생님 잠깐만요. 우리가 이 전까지는 인수분해라든지 뭘 찾아서 했잖아. 저 인수분해 되겠어 안 되겠어? 5, 20 될 거 아니야? 7하고 될 것 같아. 인수분해 해볼까? 마이너스 x의 제곱 마이너스 7x 플러스 10 인수분해하면 마이너스 5, 20이죠?
네.
그럼 마이너스 x 마이너스 2 x 마이너스 5로 갔어. 자, 인수분해 했다 쳐. 근이 2하고 5는 알아. 최대 최소는 알아? 모르지. 그러면 최대 최소는 인수분해하고는 별로 친하지 않겠네. 그렇잖아.
우리가 이때까지 잘 써먹었던 인수분해가 점점 뭐가 된다고요? 활용도가 줄어든다고요. 수학에 대해서 난이도가 진도가 가면 갈수록 인수분해의 비중이 조금씩 낮아져요. 자, 그러면 선생님 저 이차함수의 최대 최소를 구하려면, 자, 잘 들어봐. 내가 뭐라고 했어? 2차 방정식의 최대 최소를 구해주세요? 아니죠. 2차 함수의 최대 최소를 구해주세요? 네. 자, 다시 함수의 최대 최소를 구해라고 얘기하는데 함수는 뭐 하라고 그랬어? 파악하라고 그랬죠? 모든 상황에 대해서 다 얘기할 수 있으니까 파악하려면 뭘 어떻게 그래프를 보라는 거죠. 그럼 이차함수의 그래프를 볼 때는 이차함수의 그래프 그리고 싶어. 인수분해하는 사람 있을까? 완전 제곱식을 만드는 사람 있을까?
네.
완전 제곱식을 만드는 게 더 이득이죠. 그럼 완전 제곱식으로 가야 되겠구나 라고 얘기할 수가 있어. 완전 제곱식 가는데 아우 선생님 짝수 좀 주시지 좀 그지 같아요. 미안해. 자, y는 마이너스 x 그 다음에 이제 가자. 마이너스 2분의 7의 제곱입니다 라고 쓸 수 있겠어요? 없겠어요? 있겠죠. 그럼 여기 보세요. 마이너스 x의 제곱 플러스 7x 이제 이거 전개하면 뭐 나와요? 4분의 49잖아. 마이너스 4분의 49죠? 근데 여기는 뭐야? 마이너스 10이죠? 그러니까 여기 뭐가 붙어야 돼? 플러스 4분의 9가 붙어야 되지 않겠어? 여기까지는 따라올 수 있겠죠? 그럼 이 완전 제곱식을 하니까 내가 뭘 얻어요? 완제를 가니까 뭘 얻어? 그치, 완제를 가면 꼭지점을 얻잖아. 그럼 꼭지점의 좌표를 보면 좌표를 볼 수 있는데 꼭지점을 딱 보면 뭘 알아? 아니, 너 최고차항 계수가 음수, 이거 뭐 하겠다는 거야? 위로 볼록하겠다는 거지. 꼭지점 2분의 7, 마이너스 4분의 9, 2분의 7, 4분의 9. 그러면 위로 볼록한 걸 이렇게 그리고 여기가 x가 2분의 7이었을 때 y가 4분의 9가 나오는데 네가 가장 큰 값이로구나 라는 거 찾을 수 있어 없어? 있죠. 최소는 존재해야 안 존재해요? 안 존재하죠. 왜? 얘네들은 쭉쭉 내려가는 존재니까. 아, 그러면 선생님 위로 볼록일 때는요 꼭지점이 최대값이 나오겠네요. 자, 정확하게 갑시다. 위로 볼록인 상황에서 꼭지점의 y좌표가 이차함수의 최대값이겠네요. 오케이.
자, 아래로 볼록이었을 때 꼭지점의 y좌표가 이차함수의 최소값이겠네요. 오케이. 자, 근데 얘네들은 어느 상황에서 라고 얘기하면 x값을 실수 전체로 두는 상황에서 라고 얘기합니다. 아, 그러면 이차함수의 최대 최소를 구할 때는 누구만 보면 일단 되겠어? 꼭지점을 확인해봐라 라는 거 알 수 있겠죠. 그래, 나쁘지 않아요. 뭐 여기까지 생각할 수 있겠어. 자, 그러면 최대 최소라는 친구들은, 자, 그러면 최대 또는 최소는 뭘 봐요? 꼭지점 y좌표라는 기하적 입장에서 확인을 해봐라 라는 거예요. 완전 조금씩 바꿔서. 자, 그런데 이번에 이런 걸 줄게. 자, 예를 들어서 자, y는 x의 제곱 마이너스 6x 더하기 5라고 딱 줬어. 야, 이거 보자마자 인수분해 되게 땡기잖아요. 근데 아직 뭘 구하라는 얘기도 없지. 자, 그래서 이거의 최대 또는 최소를 구하라. 그럼 이제 생각이 어떻게 되는 거야? 아, 완제로 가야지 생각할 수 있겠지. 그런데 이번에 이렇게 줬어. 이건 뭐야? x값에 제한을 걸어버리겠다는 거죠.
네.
자, 그러면 얘들아, 우리 한번 FM대로 가보도록 하자. 어떻게 해요? 일단 그리자 이거야. 완제로 가자. 어떻게 되겠어? x-3의 제곱 마이너스 4입니다 라고 쓸 수 있겠어요? 없겠어요? 있겠죠. 자, 그림을 그려볼 건데요. 자, 얘는 꼭점이 어떻게 되겠어요? 3, 마이너스 4, 그 다음에 아래로 볼록이겠죠. 자, 그럼 좌표 평면에다가 한 이 정도다 그릴까? 자, 1, 2, 3, 1, 2, 3, 4. 여기가 꼭지점 3, 마이너스 4라고 줄게. 그 다음에 x에다 0 대입하면 1, 2, 3, 4, 5. 0,5를 지나야 돼. 그럼 그래프 한번 그려볼까? 좀 삐죽한 그래프 나오겠구나. 그래프를 그렸을 때, 자, 이러한 그래프가 나온다고 칩시다. 자, 그럼 여기가 꼭지점 3, 마이너스 4니까 최소값은 찾았어요. 최대값은 있어요? 없어요? 없겠지. 근데 이건 어떤 상황을 얘기하는 거야? 이게 없었을 때. 근데 이게 이때 0부터 4까지야. 0부터 4까지? 뭐 어떻게 하라고요? 자, 보세요. 여기가 3이었죠? 자, x가 0이라는 x가 0이라는 것부터 이게 쭉 밀고 오는 거야. X가 0부터 어디까지 밀고 오는 거예요? 1, 2, 3, 4까지 밀고 오겠다는 거야. 쭉 이렇게.
자, 여기서 주의하실 거, 여기서 잘 보셔야 될 거. 자, 선생님, x가 0부터 4까지면 이만큼의 범위를 얘기하는 거죠? 근데 여기에 y에 대한 언급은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 그럼 y는 다 되는 거야. 즉, 이만큼의 쫙 영역에서 보겠다는 거야. 누구를? 0과 4, 그에 해당하는 y는 전체를 다 볼 건데 이 빨간색으로 쌓여져 있는 이 부분에서 누구를 보겠다는 거야? 노란색을 보겠다라는 거야. 노란색을. 노란색을 딱 봤어. 0 이상이니까 여기 값부터 시작해서 그럼 노란색을 딱 띄워오게 되면 그래프를 이렇게 자르고 이렇게 잘라서 노란색만 볼 수 있겠죠. 그럼 가장 높은 값이 어디 있겠니?
0.
뭐가? 정확하게 얘기해.
X가 0.
가장 높은 값, 최대값 x가 0이었을 때 여기 존재하겠죠. 맞아? 그럼 맥시멈 값은